사회적인 이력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출중한 그러한 분들 중에 일 등으로 그 장로님께서 어, 이게 피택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주 궁금했죠. 아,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으시고 신앙 경력도 짧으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그 기라성 같은 네 분의 그 장로님들을 제치고, 제가 한 두 달 후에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분은 그 교회의 교회의 화장실을 청소해야 되겠다, 그렇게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. 또 두 번째로는 주일 성수를 철저하게 해야 되겠다. 근데 철저하게 이 오십이 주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겠다. 이런 이분이 세탁소를 하셨는데 이날 문을 닫고 그리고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려야 되겠다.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무조건 무조건 백 퍼센트 주의 종에게 순종해야 되겠다. 이렇게 결심했다고 합니다. 이러한 철저한 신앙으로 그분은 당당히 최다 득표로 장로를, 장로로 피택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담임하고 또 목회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분은 영원히 제 머릿속에 기억되니 소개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늘 갖게 되었습니다.
표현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자, 박경미 사모님께서 또 감사를 하겠습니다. 아, 송상 교회 처음 왔으면서 감사를 드립니다. 항상 이렇게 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시대가 아니다. 우리 돌아갈 때까지 건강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. 가는 길 평탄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있을 때마다 스스로 조금 더 앞장서서 정말 자기 일처럼 챙겨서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를 주고 했습니다. 그러던 차제에 오늘 이렇게 우리 애를 모시고 우리 기독신우회도 같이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 신우회의 큰 열매로 생각이 되집니다. 정말 하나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들 많이 많이
저보고 군번이 나란히 있고 군번이 표구 저 후배는 우리 학, 학교 후배고 그래서 항상 애정을 많이 갖고 있죠. 저 하여튼 예수 믿게 됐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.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이 다 해주시고 하나님.
다할 수 없는 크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를 진리의 길, 구원의 길로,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오늘 일팔일 신우회 예배에 참석한 모든 회원분들과 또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분들.
주를 가까이 하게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 내.